네덜란드에서 일 박 이 일밖에 안 해서 이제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은 풍차 마을인 잔세스칸스로 왔습니다. 네덜란드 자체가 거대한 간척 사업을 통해서 국가가 생겨났기 때문에 물이 지면보다 높아요. 그래서 항상 물을 빼줘야 되는데 그 고대 네덜란드 선조들이 그러한 역할을 풍차로 대체를 한 거죠. 풍차가 돌아가면서 물을 수시로 빼주는 겁니다. 그러면서 국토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. 오늘은 그 마을인 잔세스칸스로 가고 있습니다. 잔세스칸스를 모두 돌고 이제 암스테르담 중심부로 갈 거예요. 조금 아쉬운 게 전 풍차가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고작 열 대밖에 없어요. 그 점이 매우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사진은 많이 찍었고요. 마지막으로 암스테르담 도시를 한 바퀴만 돌고 이제 저녁에 에든버러로 떠나겠습니다. 암스테르담으로 넘어왔고요. 여기는 암스테르담 중심부인 담 광장입니다.
네덜란드는 성매매, 대마, 안락사 이 세 개가 합법적이에요. 어떻게 보면 좀 개방적이라고 해야 될까요? 바로 이 거리가 네덜란드의 홍등가 거리입니다. 지금은 낮이라 별게 없는데 밤이 되면 완전 화려하게 바뀐다고 하네요. 네덜란드는 화훼 산업으로 발달한 나라예요. 그래서 여기 암스테르담 내에 있는 플라워 마켓입니다. 각종 꽃들과 뭐 씨, 뭐 이런 것들을 다 파는 것 같아요. 특히 네덜란드의 상징은 튤립이죠, 튤립.